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반갑습니다. 기쁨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묵상해 보도록 할게요. 기뻐하랍니다. 초등학생 아이한테는 뭐가 기쁠까요? 글쎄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뭐 터닝 메카드 카드 이런 거 <laughs> 갖다 주면 아이들 속된 말로 환장했습니다. 예. 저 때는 문방구 앞에 파는 아폴로, 꾀돌이 이런 것만 하나 있어도 엄마한테 용돈 100원씩 받아갖고 그런 것만 사 먹어도 굉장히 기뻤죠. 어른들은 뭐에 기뻐할까요? 그건 이 주변 일대에 널려 있는 것들을 관찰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 제가 있는 초전은 그게 더 심하죠. 낮의 이미지와 밤의 이미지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죠? 불을 다 꺼버리면 그때부터 불야성을 이루는 동네로 변합니다. 온 천지의 다방과 노래방, 휴게소가 즐비하죠. 뭐 그래 커피 마실 일이 많다고, 그지요? 이건 순진한 소리고 커피만 묵나 다른 애정을 갈구하는 겁니다. 쾌락을 즐기는 거죠. 왜? 왜 그럴까요? 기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저마다 기쁜 일을 합니다. 기쁘지 않으면 그 일을 하지 않습니다. 성당에 오고 안 오고를 비교를 해서 뭔가 조금은 더 기쁜 여지가 존재하니까 오는데, 하지만 성당에 오는 여러 가지 기쁨의 노선들 중에서도 왜 기차도 여러 가지 노선도가 있지 않습니까? 지하철도 1호선이 있고 2호선이 있고 3호선이 있죠. 어떤 때는 그 호선들이 끝에 가서 모이기도 합니다. 그죠? 가는 목적지는 똑같아도 어떤 노선을 취해서 그 여정을 갈 수 있느냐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성당에 왜 오느냐? 기본은 이렇습니다. 당연히 예수님 만나러 온다고 이야기는 합니다. 하지만 나의 예수님은 과연 누구인가가 중요하죠. 지금 이제 벌써 이제 수능이 끝났잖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대도시 본당들 같은 경우에는 수능 전에 항상 오는 그룹이 있습니다. 누구겠어요? 고3 수험생이랑 그 엄마. 와가 열심히 기도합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천지 신명이신 하느님께 비나이다. 우리 아들내미 이번에 수능 치갖고 딱 붙게 해주시고. 어이?
갓바위하고 뭐가 달라요? 하나도 안 다릅니다. 그저 기도하는 대상이 달라졌을 뿐 기도의 형태나 기도의 욕구는 똑같죠. 취하고자 하는 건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시험 붙어도 안 오고 안 붙어도 더 안 옵니다. <laughs> 시험 붙으면 이제 좋은 데 대학에 들어갔다는 얘기니까 저자 서울 쪽으로 가갖고 이제 자취한다고 이제 아예 안 오고, 안 붙으면 성질나 안 옵니다. 당신 뭐요? 내 그만이 공을 들이는데 이것도 하나 못 떨어지고 하느님 전능하다 카이 전능한 분 아니네. 그렇게 하고 앉았습니다. 저 멋대로 하느님을 재단하는 거죠. 다시 돌아옵시다. 기쁘십니까? 무엇 때문에 기쁘신가요? 아니, 기쁘지 않겠죠. 왜? 기쁘면 그 기쁨을 이미 누리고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적지 않은 이들은 기쁨보다는 슬픔, 불안, 짜증, 분노, 증오와 같은 것에 시달리는 겁니다. 그 두 가지를 정리해 드릴게요. 전화가 와 난 기쁘네. <laughs> 미사 중에 전화 오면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르신, 그 하느님이 전화하는 기라. 예. <laughs> 어여 오라고. 니 인자 고마 온나 합니다. 그럼 큰일 난다. 그래, 미사 중에 전화 받으면 안 돼. 전화기 꼭 끊어야 돼요. 안 가면 하느님 전화해갖고 니 인자 고마 온나 간다가 이기네. <laughs> 자, 여러분 미사 때 웃어도 됩니다. 왜냐하면 하느님은 인간에게 감정을 만들어 놓으셨고요. 그 감정은 쓰라고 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누군가 슬퍼할 때는 옆에 가서 같이 울어줄 줄도 알아야 되고, 누군가가 기뻐할 때는 같이 기쁨을 나눌 줄도 알아야 됩니다. 자, 다시 본래 주제로 돌아옵시다. 기쁜가? 언제 기쁜가? 숨 쉬어서 기뻐 본 적 있습니까? <laughs> 없지요? 근데 요거 금방 기쁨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입 틀어막고 코 막고 1분만 기다려 보시소. <laughs> 그러면 자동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게 돼요. 나중에 코로나 걸리면 그렇게 될 겁니다. 폐가 더 이상 작동을 안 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한숨 한숨 들이키는 게 도전거리가 될 겁니다. 그리고 그제 가서야 내가 얼마나 숨쉬기를 누리고 있었는지가 역으로 드러나겠죠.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평소에 하느님을 호흡하기 때문에 하느님의 존재 가치에 대해서 크게 인지 안 하고 살아갑니다. 왜? 늘 오마 미사 있고 늘 고해소는 미사 전에 열려 있으니까 아마 언제라도 보면 되지 갑니다. 헌데 하느님은 그 기회를 어느 순간에서부턴가는 끊어버리실 거예요.
이제는 오고 싶어도 오지 못하는 곳이 되고 성사를 보고 싶어도 사제를 만날 수 없는 상황이 연출될 겁니다. 더군다나 내 자식들에게 일찍부터 신앙이라는 소중한 가치를 전해준 사람이면 내가 아플 때, 병실 누워 있을 때, 인자 목숨 간당간당해지면 따라다따 삐약삐약, 우리 자식들이 알아서 아이고 우리 어머니 인자 다 돼가신다. 야들아 뭐부터 챙겨야 되겠노? 신부님 불러와라. 병자 성사 드리고 그래도 아직 정신성하고 살아계신 동안 성사 모시게끔 만들어 드리고 성체라도 한 번 더 아직 입 마르지 않고 할 때 모시드려야 안 되겠나? 그거를 챙기고 앉았습니다. 자식들이 알아서. 헌데 야들아 너는 무조건 성공해라. 저가가 1등하고 학교에서 1등하고 따나 뭐 니한테 까불면 발마 으깨 뿌고 니는 무조건 1등 해갖고 돈 많이 벌고 성공해라. 그래 가르쳐놨어. 이 시골에서 열심히 농사 지갖고 우리 어르신들 맛있는 거 안 사먹고 자식들 너 뒷바라지 안 닦고 열심히 열심히 해나가. 아이고 변호사가 됐네. 어이? 뭐해요? 뾰로롱 날아갑니다. 어디로? 캐나다로, <laughs> 미국으로. <laughs> 오도 안 해. 오도 안 해. 살아있는지 없는지 뭐 관심도 없어. 니네 언제 만나다. 그런데 그래 소식이 전해졌는 기라요. 그나마 또 자식 중에 한 명은 또 착한 아가 그래도 남아있어가 한국에서 간간히 내한테 들다 보는데 아이고 이제 내가 다 됐는 거 알았는 기라. 그래 소식을 전했어. 카이끼네 또 며느리가 쪼르르 쫓아온다. 뭐 하려고? 아버님 저 왔어요. 우리 아버님 첫째 며느리 에? 정신 잃으시기 전에 얼른요 빨리 통장에 비밀번호 가르쳐 주소. 끝까지 뜯어먹으려고. 여러분 지금 여러분 웃지만 실제 일어나는 사건이에요. 그리고 예비되어 있는 사건입니다. 저는 심지어는 제가 사제로서 장례식장에 가서 연도를 드려주러 갔는데 그 와중에 싸우고 있는 유가족들을 보기도 했습니다. 장례미사를 드리려고 유가족들이 오잖아요. 그러면 어떤 유가족들은 서로서로 막 슬픔을 나누면서 괜찮다고 등 토닥이 주면서 그래 들어오는데 어떤 집안은 끼꾸도 안 해요. 서로. 원수가지가. 이 땅 내 끼인데 어? 오빠야가 지 오빠라고 60% 먹겠다 하는 기라. 어? 어이? 그거 내 가만히 있을 수 있나? 어? 내 끝까지 싸워갖고 니 장례는 빨리 어드럭 치아보고 소송 걸어갖고 인자 전쟁 나는 겁니다. 그때부터 머리 쥐뜨고 싸우는 기지. 잘 가르쳤다 그지요?
남 이야기가 아니에요. 분명히 벌어지고 있는 일이고 여기는 어르신들이 더 많으니까 더 흔하게 관찰되는 일입니다. 그럼 어째요? 어르신들 속이 썩어나는 기야. 가뜩이나 속상해 죽겠는데 그런 그 꼬라지 보면 속이 더 상하는 기라. 기쁩니까? <laughs> 예? 그라니까 이게 기쁘냐 말이지. 이런 상황과 이런 꼬락서니가 기쁘냔 말이에요. 어떻게 기뻐하냔 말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독서는 사람 속 뒤집어 놓는 소리죠. 주님 안에서 늘 기뻐하십시오. 어째? 우리가 저마다 쥐려고 하는 욕구를 손을 놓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건 거머쥘 수 없는 것이거든요. 악마는 항상 여러분이 70%에서 80%를 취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사람은 아, 내가 아무것도 없던 데에서 이제 내가 70%를 거머쥐었으니 하느님께 감사해야겠다가 아니라 100%로 예정되어 있던 것에서 아직도 나는 20%, 30% 목마르다. 히딩크가 그랬죠. 나는 아직도 배고프다고. <laughs> 그 배 언제 찰라나 몰라. 사람의 탐욕은 자신이 끝까지 취하지 못한 그 미흡함을 바라보면서 여전히 남아있는 열정을 불사르려고 하는 거죠. 아닌데, 그렇게 살아서 되는 게 아닌데, 이제는 내려놓고 하느님이라는 분에게 내 남은 전력을 짜내도 하느님 안에서 기쁘게 살지 말지 왔다 갔다 하는데, 여전히 우리는 죽기 직전까지도 이 탐욕의 끈을 내려놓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오로 사도는 얘기했죠. 돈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입니다. 사람이 살 수 있는 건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이런 제대도 사야 되는 거고 이런 초도 사야 되는 거죠. 하지만 사람은 마음을 살 수도 있습니다. 오늘 사실 저는 여러분의 마음을 사러 왔어요. 돈 한 푼 안 드리고 얼마나 좋노, 그지요? 신부가 성사 잘 주마 사람들 억시 좋아합니다. 맞지요? 보석 싸게 주마 억시 좋아해요. 그지요? 오늘 아무도 딴 보석 안 들었어. 왜? 제가 전부 다 들어오는 사람마다 주님의 기도 한 번만 바치이소 하고 차보거든. 야, 이 신부 싼기라. 에? 빚쟁이한테 가갖고 이제 빚서류 정도 날락하는데, 요거는 요 날짜까지 몇 천만 원 갚으이소 안 하고 그마마 100만 원 주고 차 보석하는 기라. 엄마야, 이게 웬 떡이고, 그죠?
성경에도 나오잖아요. 약은 청지기의 비유. 당신 주인한테 얼마 빚졌어? 아, 마, 내가 지금 관리자께 내 알아서 할게. 마, 반으로 탁 줄이소. 그게 바로 고해사제에 대한 이야기예요. 얼마나 좋아요, 그죠? 예? 죄의 값은 하느님이 다 지고 십자가에 매달려 있고 나는 중간에 서가 그래, 죄 얼마나 무거운데 아마 주님에게도 아마나 치 아파서, 아, 주님에게도 아마나 치 아파서. <laughs> 이런 소식을 들으면 어때요? 기쁜 거죠. 사람은 영혼을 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사제가 훗날 세상을 떠날 때 기도해 주지 않겠어요? 누구 어떤 사제를 위해서 기도해 주고 싶어요? 예? 양주 좋아하는 사제? 예? 우리 집에 새벽 2시에 들어왔는 사제? 그 사람은 기도해 줄지 몰라도 그 주변은 전부 다 수군댑니다. 여러분, 제가 신자분들한테 재밌는 걸 하나 알게 된 건 뭐냐면, 같이 막 밤늦게 술 먹고 놀잖아요. 그러면 그 앞에서는 역시 좋아하는 척을 해요. 헌데 반드시 그 사람은 뒤로 가서 뒷구녕에다 대고 내 저신부님하고 그날 밤에 실컷 놀았는데 그딴 소리를 막 퍼뜨립니다. 그러면 결국 그 화살이 다시 사제에게 돌아오게 됩니다. 잘 살아야 돼요. 항상 지켜보잖아. 맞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주임 신부님 뭐 하나 막 옆불때기 서가 막 보고 막 시내에서 어디 마주치면 뭐 혹시나 뭐 손가락 행동은 뭐 하나 뭐 이래 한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쳐다본다 아이가. 맞잖아요. 그죠? 다시 본론으로 돌아옵시다. 기쁨을 파악해 봅시다. 어디에서 기쁨을 얻을 것인가? 사실 벌써 해답은 다 얘기했어요. 숨 쉬면서 기뻐해야 됩니다. 그건 비유고, 하느님을 숨 쉬면서 기뻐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주님께서 가까이 오셨습니다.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려놓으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 붙들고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 내 돈, 내 자존심, 내 명예, 내가 추구하는 권력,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그런 것들을 추구하면서 항상 뭐가 돼요? 싸움이 붙거든요. 간단해요. 여러분 왜 싸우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아, 내 사탕 한 개 엄마한테 얻어왔다.
엄마! 왜 아만 사탕 주고 나 안 주노? 너가 그거 둘이 나눠 무라고 준 기다.
하, 안 준다. 요거 내가 먼저 받았으니까 내 끼다.
야! 엄마가 우리 둘이 농가를 몰랐겠나? 딱! 하고는 탁 빼들어갖고 반을 딱 쪼갠다. 근데 사탕이 반이 정확하게 딱 쪼개집니까? 아니죠. 쪼개다 보니까 야한테 한 60% 더 왔는 기라. 야는 40% 떡 들었어.
자!
아!
니는 이마에 먹고 나 이마에 주고.
와다다다다다다다다. 이게 뭐예요? 그 사탕을 땅으로 바꿔보세요. 똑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사람들이 머리만 허해지지 어린 시절에 하던 그 탐욕의 생활을 고스란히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도 철이 들지 않은 거죠. 어리석은 이들이 된 겁니다. 전신만신 땅띠 하나 더 갖겠다고, 내 목 더 챙기겠다고, 그것 때문에 서로를 원수가 돼가 서로 싸우고 앉았는데 이게 얼마나 멍청한 일인지 스스로 아직도 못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마음이 편할 날이 없죠. 기쁘지 않은 겁니다. 기쁨의 소식이 아무리 선포돼도 하느님이 진정한 주인이십니다. 그분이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선물해 주려고 작정을 하고 계십니다. 언제요? 나는 그딴 거 필요 없어. 나는 지금 내가 지금 차지하고 앉았는 이 땅띠 이거 따블로 만들려고 노력하고, 내가 지금 살라고 준비 중인 저 건물 저거 더 넓은 평수로 준비하고, 그게 내 기쁨이요. 그러니 이 사람은 기쁨에 합당하지 않은 사람이 되는 거죠. 지금 진지해서 그러시나 <laughs> 아니면 잠이 슬슬 오시나. 어차피 잊어야 할 욕심이라 하면 돌아서서 우지 마라 눈물을 거둬라. 잠 좀 깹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우리에게는 복음이 되어야 됩니다. 복음이라는 건 추상적인 어떤 단어가 아니라 해석해 보자면 그 말을 들었을 때 우와 설렌다, 우와 좋다, 이런 기쁜 소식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 가톨릭 교회의 신자들은 이미 주님의 말씀이 복음이 되기를 한참 전에 저 멀리 치워버렸습니다. 그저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다람쥐 쳇바퀴 어떻게 돌려요? 제자리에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달리긴 달리는데 쳇바퀴만 뱅뱅뱅뱅뱅뱅뱅뱅 돌고 한 걸음도 앞으로 못 나가는 거예요. 미사를 미친 듯이 나오고 미사 빠지마 그 즉시 가갖고 성사 급하게 보고 하는데 여전히 남편 미워하는 거나 이웃과의 관계나 하나도 개선되지를 않는 거죠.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움직이고만 있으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진정으로 귀 기울여 듣고 그것이 나한테 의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해하고 파악해서 실천하려고 노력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열심히 뭔가 하는 듯 하는데 신앙 안에서 기쁨은 전혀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복음의 말씀은 항상 두 가지 면을 함께 우리에게 가져옵니다. 하나는 상급에 대한 희망이에요. 아, 우리 상 받는구나. 우와, 이제 성탄 다가오는데 어린이들이 은근히 산타 할아버지 기다리고 있겠죠. 왜? 그건 자기가 노력해서 얻는 게 아니라 선물 받는 거잖아요. 선물 아닙니까? 선물은 그래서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죠. 저는 오늘 여러분을 선물 받은 거고요. 그죠? 여러분이 저한테 선물 아닙니까? 사제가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그 말을 들으려고 모여든 사람들이 선물 아니겠어요? 그죠? 초전에서는 암만 얘기해도 막 자본, 이제는 제가 맨날 이렇게 쌓였긴 해. 예? 이제 잘 주무시더라. <laughs> 이것도 한두 번이지. 그죠? 매주 이래 와가 들으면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래 니는 지키라 내는 잔다 하고 자봅니다. <laughs> 재밌어요. 그래서 이래 가끔씩 바꿔가 하면 재밌어. 상급에 대한 기대, 다른 한편에는 잊지 마세요. 다가올 멸망에 대한 경고가 같이 들어있어요. 오늘 복음도 여러분들이 귀담아 들으셨다면 지금 기억하고 계시겠지만 거의 다들 흘려들었을 겁니다. 읽어드릴게요. 손에 키를 드시고 당신의 타작마당을 깨끗이 치우시어 알곡은 당신의 곡간에 모아들이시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워버리실 것이다. 자, 이건 뭐예요? 같은 복음이라는 겁니다. 같은 복음의 두 가지 성격이죠. 그런데 한 사람에게는 이 복음이 기쁜 소식으로 들립니다. 오예, 나는 그러면 알곡으로 변모해서 타작마당에 들어갈 수 있도록 나를 잘 준비시켜야겠구나. 더 나를 빛나게 해야겠구나 하는 기쁜 마음이라면 다른 사람은 오씨, 내 아직 준비 안 됐는데 벌써 올라나? 아직 알겠지? 에이, 코로나 보이긴 해. 벌써 초전 한번 훅 치고 지나갔는데 얘는 조용한 거 보이긴 해. 아직은 괜찮을 기라. 아이고, 씨, 한국에 벌써 또 7,000명 올라가네. 다음 주면 또 10,000명 넘을 수도 있다 하네. 야, 불안불안한데 설마 그게 내한테 오겠나? 난 알겠지. 이거 뭐예요? 끊임없는 불안감이죠. 상실에 대한 두려움. 우리나라는 순교자들이 많잖아요. 순교자가 누구예요? 영원한 나라를 위해서 현세의 죽음을 거뜬히 받아들인 사람들입니다. 그걸 자기들이 결정할 수 있었어요. 왜? 관아에서 사또가 와가 이놈, 네 죄를 네가 알렸다. 이제부터라도 우리나라의 임금을 섬기고 네가 지금 섬긴다는 그 신을 거부하면 너는 당장 풀려나고 내가 관직에다가 상품까지 내릴 것이다. 어쩌겠느냐.
사도, 저는 일자무식한 노인이라서 잘은 모르지만서도 나라에 그렇게 임금이 계시면 온 세상을 주관하는 진정한 임금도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분을 배신할 수 없나이다. 철학! 땡강! 우리에게는 과연 그럴 용기가 있을까요? 아니요. 점점 상실되어 가고 있는 게 보입니다. 왠지 아세요? 성소가 씨가 말라요. 성소의 씨는요, 인구수가 많다고 사제가 많이 나는 게 아니에요. 신앙의 강도에 비례해서 나는 거죠. 신앙이라는 것이 정말 내 마음에 설렘을 주는 것이면 우리 평신도 신자분들 가정 안에서 자녀들이 태어날 때 아이고 니는 보이 참하고 이쁘다, 니는 신학교 꼭 들어가래 하고 할매가 옛날부터 막 가르친다 하있긴 해. 그러면 가는 그거 꼭 기억하고 있다가 나중에라도 중간에 좀 냉담하더라도 다시 돌아와갖고 저 어느샌가 마음이 그쪽으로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하고 신학교 들어와 본다 하있긴 해. 근데 요새 그런 게 없어요. 왜? 어른들 하는 꼬락서니를 보니까 완전 세속에 찌들어가지고 전신마신 돈 얘기하고 앉았고 뭐 다단계 파는 거 얘기하고 앉았고 <laughs> 그렇게 해서 하고 있으니까 아들이 보이긴 야, 저런 사람이 신앙인이면 나는 아예 신앙을 안 갖는 게 낫겠구만. 그 대표적인 결과물이 넷플릭스라는 그 매체의 지옥이라는 드라마 아닙니까? 종교를 얼마나 우스꽝스럽게 그려놓았는지 몰라요. 그게 일반 젊은 애들의 평균적인 종교에 대한 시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멍청한 짓거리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좋은 세상에 누릴 거 안 누리고 웅냥웅냥웅냥웅냥 하고 있는 거지. 기쁜 소식은 여전히 기쁜 소식입니다. 진리는 단 한 번도 그 빛을 발한 적이 없고 여전히 그 본래의 속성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어요. 문제는 우리죠. 더 이상은 성소가 나지 않는 우리나라, 아니 아예 결혼을 하려고 들지 않는 이 나라에 과연 어떤 희망의 빛을 볼 수 있을까요? 하지만 저는 그 가운데 희망의 씨앗을 심으려고 애쓰는 사람입니다. 신앙은 여전히 아름다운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그 의미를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뭐 우리 또 언제 보겠노, 그지요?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으야. <laughs> 다시 만날 그날을 기약하면서 여러분들 기쁜 소식에 마음을 열어주세요.
<laughs> 놀러 오소. 초전 항상 문짝 열어놓을 테니까. 예. 저는 항상 미사 30분 전에 성사 준다고 앉아있는데 우리 성당 신자들은 안 하고 전신만신 저 인천에서 왜 울산에서 오고 앉았다. 예. 그래 여러분도 오면 언제든지 성사 보러 오시면 됩니다. 복음 환호송입니다. 주님의 영이 내 위에 내리셨다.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셨다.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